나는 아들이.
네? 박의 신?
응.
안 돼!
아니야. 나는 아들이.
<laughs>
네.
레이디버그 해야 되는데. 레이디버그는 뭐였지?
레디버브는 말래.
치유의, 회복의, 뭐, 치유의 힘!
응, 레디버브는, 음, 레디버브는 못 잡을래잖아.
응. 맞아, 레이디버그는 무당벌레지.
응.
이야, 우리 수아 묶어줄게, 알았지?
시원하다.
<laughs> 시원한 거 맞아?
응.
<laughs> 시원하다. 이게 시원한 거.
시원하다.
응.
이거 더 시원해.
아, 저게 더 시원해? 선풍기라서?
어, 어.
에어컨?
아니, 이거.
선풍기?
응.
아하.
할아버지 시원해.
맞아, 선풍기 시원해. 역시.
시원하다.
시원. 그리고 우리 오늘 팥빙수 만들러 가는 거야. 우유 빙수 어때?
좋아. 우유 못 떠줄 거야.
우유 먹고 싶어? 좋아, 좋아.
합치지 말이어도 우유 먹을래.
그래, 그래, 좋아. 그치?
배고프네.
배고파? 어, 많이 배고팠구나. 그러면 뭐 먹고 싶어요?
뭐요?
우유? 알았어, 우유 줄게. 너 머리 묶어, 엄마 우유 줄게. 시원한 우유 줄까? 미지근한 우유 줄까? 알았어. 그거 수아야, 엄마가 만든 거야. 수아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할머니랑 영주 할머니랑 가서 만들었어. 수아 잠깐만.
난
수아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혹시 생각나?
아니?
안 나?
응.
<laughs> 다 잊어버렸어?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우유야 하면 수아가 발로 뽕! 뽕 차는 거. 기억나?
응.
어땠어, 뱃속에 있으니까?
좋아다.
엄마 뱃속에서 좋았어? 그랬구나. 그래서 안 나오려고 했구나.
응.
엄마 뱃속에 어땠어? 따뜻했어? 시원했어?
아니, 따뜻.
따뜻했어?
봐, 엄마 봐, 따뜻하잖아. 시원하잖아.
어, 알았어.
시원하.
시원하고 따뜻했어? 고무줄 좀 하나 꺼내줄래?
어.
말도 나지가
울고
있어요.
수아 이리 와봐. 머리의 완성은 핑이지.
뭐야?
응, 머리의 완성? 어때? 이렇게 꽂아줄까?
아, 아니, 그냥 위에.
였죠? 여기 위에? 알았어.
위에.
음.
아,
마음에 들어?
음.
<laughs> 수아야 여기 이쁜이라고 적혀있어. 응. 뿌이 한번 해줘, 예쁘게.
지야, 우리 안 해. 우리 안 해.
뿌이 안 할 거야?
아.
왜? 사랑해 해줘. 아이고 귀여워. 신데레야 안 한다더니 또.